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오월 십이일 수요일 주만나는 하나님은 공의와 용서를 베푸신다란 제목으로 본문은 역대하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계속되는 기도로 네 가지 기도가 나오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길 기도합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보면 솔로몬은 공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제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의 행위대로 그의 머리에 돌리시고 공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 의로운 대로 갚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그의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해서 범죄란 넓게는 법률상의 죄와 윤리적, 도덕적 잘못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것은 십계명 중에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규정하는 부분보다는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를 규정하는 명령을 파괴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에서 악한 자의 죄가 드러나고 의로운 자가 승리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이는 공의로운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선악을 판단하셔서 마침내 완전한 공의를 드러내실 것입니다. 둘째로 전쟁에서 패배했을 때 다시 회복되길 기도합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보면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주께로 돌아와서 이 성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신실한 언약 가운데 있을 때는 대적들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갑니다. 하지만 범죄하게 되면 전쟁에서 패하게 됩니다. 이때 자신들의 범죄를 깨닫고 이 성전에 와서 기도할 때 응답해 주셔서 다시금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세 번째로는 범죄하여 비가 내리지 않을 때 돌이켜, 돌이키며 비를 달라고 기도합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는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마땅히 그 행할 선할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 하늘에서 비를 내리지 않게 될 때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죄에서 떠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죄를 사하시고, 어, 그 마땅한 길을 가르쳐 주시고 하늘에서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합니다. 넷째로는 자연재앙을 만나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실 것을 기도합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를 보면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죄를 범할 때 심판의 도구로 칼과 기근과 전쟁을 사용하십니다. 다윗도 이 세 가지 심판을 경험했고 회개한 후에는 회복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이 백성의 멸망이 아닌 그들의 죄에서 돌이키게 하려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짓더라도 진심으로 회개하면 언제든지 받아주신다는 것을 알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보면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라고 했는데 한 사람이라도 원인을 깨닫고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위력이 있는지 보여줍니다. 물론 온 백성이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는 것은 더할 수 없이 좋은 것입니다. 솔로몬은 백성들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결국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주의 길을 걷게 될 것을 말하므로 기도에 응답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 기도 응답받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